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거룩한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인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그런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옆에 분들과 우리가 따뜻한 또 눈맞춤의 인사를 하면서 이렇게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어색하죠? 네, 어색할 것입니다. 저도 이 사랑합니다 이 말은 참 어색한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는 주님 안에서 우리가 사랑으로 하나로 연합되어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난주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조건 없이 품어주고 그리고 서로 사랑하고 하나가 되어지는 그곳이 바로 교회요, 그리고 하나님의 가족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확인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그 가족 때문에 또 구체적으로 완성되는 그러한 자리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국말 중에 가족을 뜻하는 참 정겨운 그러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가 무엇이냐? 바로 식구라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먹을 식자에 입구자를 쓰는 이 식구, 말 그대로 문자 그대로 한 집에서 같이 밥을 먹는 그러한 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원합니다. 아무리 피를 나눈 그러한 형제라고 하더라도, 형제 자매라고 하더라도 1년 내내 밥 한 끼 같이 먹지 못하면 이 마음의 거리가 많이 멀어지게 되어집니다. 제 동생이 대만에서 계속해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절 때에 1년에 거의 한 두 번밖에 이렇게 한국에 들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밥을 먹는 그러한 것이 그렇게 숫자로 얼마 되지 않습니다. 제 아내가 저한테 했던 말이 있어요.
목사님은 동생보다 전도사님이 훨씬 더 친동생같이 친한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같이 매주 우리가 얼굴도 맞대고 또 식사도 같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떨어져 있는 혈육이지만, 물론 제 동생과의 관계 좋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네, 좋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 더 많이 함께 생활하는 그 사람에게 우리가 마음이 더 쓰이게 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바로 식구라고 하는 거예요. 정이 들고 우리의 삶이 같이 섞여 있기 때문에 더 친하게 우리가 생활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초대교회의 모습은 어떻게 보면 기독교 역사상 가장 강력한 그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던 그 현장이 바로 이 초대교회였습니다. 여러분들 그 비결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들은 이 두 날개를 가진 그러한 공동체였습니다. 한쪽 날개는 무엇입니까? 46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을 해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쪽 날개는 그들은 먼저 성전에 모여서 그들이 함께 뜨겁게 기도하고 또 사도들의 그 말씀을 그들이 들었습니다. 즉 무엇입니까? 한쪽 날개는 하나님을 향한 그 열정의 예배가 살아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그들의 예배는 이 성전 안에서만 끝나지 않음을 우리가 그 뒤에 나오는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46절 그 뒤에 뭐라고 이어지고 있습니까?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성전에서 그들이 거룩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그 열정적인 예배 가운데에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그리고 끝난 것이 아니라 다른 한쪽 날개가 되어지는 집에서의 따뜻한 밥상으로 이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사랑이 너무 커서 그들은 그냥 흩어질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3, 3, 5 집으로 모여들어서 밥을 나누고 밥을 나누는 가운데 또 그들의 삶을 나누는 이 초대교회의 모습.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의 양날개가 되어졌고 초대교회의 저력의 그 비결이 바로 이 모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좀 흥미로운 그러한 질문을 하나 던져볼까 합니다. 역사상 가장 이 강력하고 거룩한 그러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 그 직후에 사도들과 성도들이 이 가장 힘쓴 일이 왜 하필 그들이 성전에 모이고 그리고 또 밥을 먹는 그 일이었을까요? 여러분들, 왜 밥을 먹는 그 일일까? 하나님은 왜 우리를 기도의 그 골방에 그냥 계속해서 가둬두지 않으시고 우리로 하여금 부엌으로 또 식탁으로 우리를 이끄시는가? 그것을 우리가 한번 질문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해요. 여러분들, 따뜻한 밥상이야말로 이 사람의 마음을 여는, 굳게 닫힌 그 마음을 여는 가장 강력한 열쇠이고, 또 우리의 상처받고 또 힘든 그 영혼을 치유하는 최고의 약이기 때문에 이 식탁, 함께 모여서 밥 먹는 그것에 힘썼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참 묘해요. 그래서 우리가 회의를 한다고 이 회의실에 딱 격식을 차리고 이렇게 앉아 있으면 나도 모르게 서로에게 이 방어적인 그러한 태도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회의가 너무나도 딱딱하고 힘들 때가 있게 되어지죠. 저희 지방회에 이 회무를 할 때도 우리가 식전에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배가 고프면 날카로워져요. 그래서 그 날카로워지지 않기 위해서 주전부리를 갖다 놔요. 그걸 먹으면서 좀 속을 달래라고. 그래야 좋은 말이 나오는 거예요. 이러한 현상을 심리학적으로 뭐라고 하냐면 오찬 효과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무언가 우리가 음식을 나눌 때에 어떠한 의견을 들으면 긍정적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분위기가 좋아진다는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은 옛날에 어떤 귀한 손님이 오시거나 아니면 좀 서먹서먹한 그런 관계의 사람이 왔을 때에도 여러분들이 어떤 인사로 그들을 맞이하게 되어집니까? 밥은 먹고 다니냐? 뭐 나쁜 말 아니죠? 밥은 먹고 다니냐? 그때는 밥 먹기가 힘든 그런 시기를 우리 어르신들은 보내셨잖아요. 밥은 먹고 다니냐? 어색하더라도 야, 집에 들어와서 따뜻한 이 밥 한 숟가락 뜨고 가라 라는 그러한 것이 정말 최고의 인사였습니다. 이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냥 단순히 너 쫄쫄 굶고 다니니까 네 배 채워줄게 라는 그러한 뜻을 넘어서는 거예요. 지금 내 밥상으로 초대를 한다는 것은 나는 이제 너와의 그러한 적대적인 관계 이제 청산한다는 그러한 의미예요. 나는 당신과 나의 생명을 함께 나누는 그런 공동체가 되는 것이 바로 함께 식탁에 모여서 밥을 나누는 것입니다. 이것이 고대 사회에서부터 지금까지 이어오는 어떻게 보면 가장 원초적인 강력한 평화의 약속이 무엇이냐? 함께 밥 먹는 거예요. 밥이 섞이면 마음이 섞이게 되어지는 거예요. 마음이 섞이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우리가 친한 친구가 되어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진정한 식구로 우리가 세워지게 되어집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러한 식탁의 비밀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을 우리가 가만히 들여다보면 주님의 가장 중요한 그러한 구원의 사역, 그것은, 구원의 사역이 이루어졌던 그곳은 엄숙한 그러한 회당에서의 강단이 아니라 시끌벅적한 또 따뜻한 그 식탁에서 주님의 이 구원의 사역이 완성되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들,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던 이 여리고의 세리장 삭개오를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온 동네 사람들이 삭개오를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아, 저런 매국노, 죄인이라고 온 동네 사람들이 욕을 했을 거예요. 아무도 그의 곁에 다가가려고 하지 않아요. 내 옆에 그를 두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러한 삭개오를 식구로 부르셨습니다. 주님은 이 삭개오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어떠한 율법적인 강의를 하신 것도 아니요, 그의 잘못된 것을 지적하면서 야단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그저 나무 위에 위태롭게 매달린 그 삭개오를 향해서 한마디 하셨어요. 삭개오야, 속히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해야 되겠다. 여러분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지금 아주 인간적이고 또 따뜻한 그런 요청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삭개오야, 나 배고프니까 우리 함께 밥 좀 먹자. 이 한마디가 얼마나 충격적인 것이냐. 이 한마디가 함께 밥 먹는 그 일이 얼마나 놀라운 일로 변화되었느냐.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잖아요. 평생 돈밖에 모르던 이 삭개오, 자신의 그 마음과 삶을 나눌 친구 한 명 없던 그 외로웠던 그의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의 아들이 들어오셔서 겸상해 주시겠다라는 그 말씀이에요. 그 식탁 교제 한 번으로 삭개오의 삶이 완전히 변화가 되어집니다. 수전노죠. 평생 꽁꽁 얼어붙었던 그 삭개오의 마음이 눈 녹듯 사라집니다. 녹아내리는 거예요. 그가 쌓아두기만 했던 그러한 창고가 활짝 열리게 되어져요. 그리고 그가 회개가 터져 나옵니다. 바로 이 예수님께서 삭개오와 함께했던 그 식탁은 죄인을 의인으로 만드는 치유의 자리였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예수님의 그 마음을 이어받았어요. 그래서 본문에서 그들이 집에서 떡을 떼었다라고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떡을 떼었다라는 이 표현, 이것은 단순히 각자 자신들의 배고픔을 해결하는 식사로 그치지 않아요. 당시 유대사회에서 이 빵이라고 하는 것은 칼로 자르지 않고 손으로 떼어 나누어 먹는 그러한 빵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큰 빵 덩어리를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자신의 손으로 떼어 먹고 그렇게 빵을 주식으로 삼았어요. 여러분들, 이 행위가 무엇을 뜻하고 있습니까?
당신과 나는 한 덩어리임을 이 의미 가운데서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피 받아 한 몸 이룬 형제요 자매임을 한 떡을 떼면서 그들이 신앙의 고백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밥상 앞에서는 세상 모든 높고 또 튼튼한 그러한 담벼락이 무너져 내리게 되어진 것이죠. 교회 밖 세상은 너무나도 차별이 심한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로마 귀족과 또 이 로마가 점령한 그러한 식민지의 백성, 주인과 노예, 부자와 가난한 사람, 그들이 엄격하게 구분되어졌던 시대였어요. 하지만 교회 안 식탁 앞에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부자가 가져온 기름진 그러한 고기, 가난한 노예들이 그 고기 어떻게 먹습니까? 그런데 그 노예 형제의 밥그릇에 그 고기를 올려주는 거예요. 또 가난한 형제들은 뭐 고기 못 가져오잖아요. 그러면 그들이 가지고 온 그 딱딱한 빵, 그것을 가지고 오면 부자들도 그것을 감사함으로 기쁘게 그 떡을 떼면서 함께 음식을 나눴다는 것입니다. 서로의 입에 음식이 들어가는 것을 보고 기뻐하는 거예요. 우리도 자녀들의 입에 음식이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입에 맛있는 음식이 들어가면 어때요? 좋잖아요. 흔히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 진짜 배부릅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만, 내 입에 들어가야 배가 부르지만, 어쨌든 그러한 말이 나올 정도로 내가 사랑하는 가족, 내가 아끼는 그러한 친지, 친구, 그들의 입에 들어가면 나도 즐겁고 기쁘다는 것입니다. 지금 초대교회 안에는 사회적으로 딱 확립이 되어져 있는 그러한 계급, 이것이 없었어요. 오직 사랑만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초대교회의 식탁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서 그들은 진짜 가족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갈수록 화려해지고 또 편리해지고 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사람들의 마음은 갈수록 춥고 외로워지는 지금의 현실입니다. 우리가 군중 속에 있어서도 나를 진심으로 걱정해주고 나를 진심으로 아껴주는 사람이 없다면 그곳은 아무리 사람이 많다 해도 나 혼자 있는 무인도와 같은 그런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좋은 음식을 먹어도 허기가 채워지지 않고 내가 아무리 좋은 그런 환경에 있다 하더라도 외롭고 힘든 그 마음, 왜 그렇습니까? 마음을 나눌 사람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새빛교회는 참으로 특별하고 복된 하나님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가족으로 묶어주신 데에는 분명한 그 이유가 있으리라 믿습니다. 너무 숫자가 많아서 마치 군중이 되어서 누가 왔다 갔는지도 모르고 우리가 그 사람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는 그러한 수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너무 적어서 우리가 외로운 그러한 숫자도 아닌 너무나도 은혜로운 숫자인 줄 믿습니다. 마치 우리가 명절날 이 큰 집에 온 가족들이 다 모이는, 요즘은 온 가족 다 모여봐야 몇 명 되지 않지만, 그렇죠? 그러면 예전에는 저희 집이 저희 원로 목사님께서 이 큰 아들이어서 그 밑에 형제 자매들이 저희 집에 다 모였었어요. 그때 참 많은 그러한 식구들과 함께 밥을 해서 우리가 다 같이 둘러앉아서 온기를 나누며 밥을 먹었던 그러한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어떤 익명의 그러한 관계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스쳐 지나가는 그런 관계도 아닙니다. 우리는 딱 봐도 누가 오늘 표정이 좀 어두운지, 또 누가 요즘 입맛이 없어서 밥을 잘 못 먹는지, 누가 어디가 불편해서 힘든지, 그것을 우리가 딱 보면 알 수 있는 그런 우리가 관심, 사람의 수가 적어서가 그런 게 아니에요. 관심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랑이 있어야 우리가 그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한 분 한 분의 그 빈자리가 너무나도 크게 느껴져요. 왜요? 사랑하기 때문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 내가 정말 이곳에서 필요한 존재구나.
내가 이곳에서 정말 귀하게 하나님께 쓰임받고 있구나 라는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곳, 바로 우리 교회요, 또 우리 교회의 식탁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일에 예배를 마치고 난 다음에 식당에서 우리가 함께 식사를 나누게 되어집니다. 그 밥 한 그릇 여러분들 가볍게 우리가 생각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밥은 뭐예요? 쌀밥은 탄수화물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당이 엄청나게 올라가요. 우리 건강 조심하시는 분들은 이 쌀밥 먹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당이 있으신 분들은 먹으시면 안 돼요. 잡곡을 드셔야죠. 네. 잡곡은 또 맛이 있나요? 맛있게 드시는 분도 계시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셔요. 그런데 우리가 식당에서 밥 한 끼 나누는 것, 그것이 그냥 어떤 식사로 그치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서로의 안부를 묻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곳에서 서로에게 더 관심을 가지고 사랑을 나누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은 이해관계가 없으면 결코 서로 같이 밥을 먹지 않아요. 여러분들 길거리에 나가서 아무나 붙잡고 밥 먹읍시다 하면 이 사람이 좀 정신이 나갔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 이해관계가 없으면 함께 밥을 먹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달라요. 우리가 강단에서 선포된 이 말씀이 우리의 식탁에서 구체적인 그러한 사랑으로 실천되어질 때에 비로소 우리의 예배는 완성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뜨겁게 이 밥을 나누고 또 서로를 챙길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어집니까? 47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밥 먹는 모습을 보고 감동할 수 있겠습니까? 감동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식탁이 되어져야 합니다. 야, 저 사람들 봐라. 아니, 이 혈육도 아닌데 핏줄도 아닌데 어떻게 저렇게 친형제보다 더 챙기고 서로 이렇게 아끼고 사랑하지?
아니, 저 교회만 가면 밥맛이 정말 뭐 반찬이 그렇게 부족하다 하더라도 저희 교회는 반찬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이 예입니다. 반찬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너무나도 꿀맛이야. 너무나도 이곳에 가면 냄새가 나더라. 이런 우리의 식탁이 되어질 때 그 따뜻한 온기에 이끌려서 사람들이 찾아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즉 무엇인가? 우리의 따뜻한 이 식탁이, 우리의 서로 사랑하는 이 모습이 가장 강력한 전도지가 되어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선교의 현장이 이 따뜻함을 나누는 우리의 식탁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주일에만 잠깐 만나는 그러한 종교 단체가 아닙니다. 우리는 영원한 하늘나라 잔치에 함께 참여할 예수님의 피로 맺어진 진짜 식구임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천국 갈 때까지, 아니 천국에 가서도 우리가 영원히 함께할 가족이 바로 지금 옆에 있는 형제 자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물론 예배를 마치고 여러 가지 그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함께 식사하지 못할 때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 마음은 우리가 품고 있기를 원합니다. 한 끼의 식사가 결코 하찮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한솥밥 먹는 그 식구임을 우리가 표현하고 또 사랑을 나누는 그 자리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되도록이면 우리 같이 식사합시다. 예배 끝나고 우리 같이 식사하면서 너무 이렇게 보면은 자리를, 식사 시간에도 자리를 따로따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우리 좀 섞어서, 그리고 제 주변에도 좀 많이 오셔가지고 쓸데없이 이렇게 저한테 뭐 이것저것 물어도 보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요? 왜 그럴까요? 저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기에, 여러분들과 교제하고 싶어요. 하나님도 그러한 마음이, 예수님도 그러한 마음이, 여러분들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교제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이 예배의 현장이요, 그리고 성도들이 함께 서로 사랑하며 교제하는 그곳이 우리의 식탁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다 진정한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더욱더 우리가 단단해지는 그 가족됨을 맛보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십니다.